손흥민의 토트넘, 미래를 밝히다, 폼의 부상과 비즈니스적 전환. 안녕하세요. 여기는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최신 소식입니다. 최근 해외 언론은 손흥민 선수의 폼 상승을 주목하며 그의 향후 도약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원인과 함께 토트넘의 긍정적인 전망을 알아보겠습니다. 애슬레틱의 기자 대화에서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주목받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의 부상으로 인해 폼이 좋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부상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손흥민 선수를 과소평가하는 견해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자들은 손흥민 선수를 다른 선수들이 두려워하는 경기 상대로 여기지는 않지만 그의 경기 내 파괴력은 훨씬 뛰어나다고 주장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친근한 이미지와는 다르게 골 결정력과 다양한 발의 능력을 지닌 특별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골 넣기 능력에서 다른 선수들과 차별화됩니다. 일반적인 선수들은 시즌 내 골을 평균 수준으로 넣지만 손흥민 선수는 그 기대치를 뛰어넘는 선수로 간주됩니다. 그의 양발 활용 능력 또한 뛰어나며 이것이 그가 골을 넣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번 시즌 손흥민은 지난 시즌의 부상 이후 폼을 완전히 회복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개인적인 변화와 활약은 팀의 변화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풀럼과의 경기에서 비즈니스적인 접근을 택하며 효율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러한 전환은 토트넘의 우승 경쟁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토트넘은 풀럼과의 경기에서 안정성과 전문성을 뽐내며 이전에 부족하다고 여겨졌던 멘탈을 향상시켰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리그에서 일 위를 노리는 위치로 도약했으며 이번 경기에서 승리할 경우 오 점 앞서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풀럼과의 경기에서 토트넘은 상위 티어의 팀으로 여겨지며 이전의 극적인 경기와는 대조적으로 경기를 더 수월하게 처리했습니다. 이러한 전환과 승리로 토트넘은 우승 경쟁에서 조금 더 진지한 선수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은 밝은 미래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으며 이러한 전환과 폼 상승을 토대로 우승 경쟁에서 더 큰 성과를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